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삼 단입니다. 같이 착결 확보해보고 요번에는 정형 한번 차려볼게요. 아까는 변형 차리려고 둔 거고, 네, 한수심으로 응수하면 되죠. 지금 면포까지 놔주고 정형포진 넣어봅시다. 귀마 나가고 상의 한번 나와서 병 달라고 하면은 합병해서 지켜주도록 할게요. 차가 한 칸 들어서는 수 상의 진출하면 되고, 이거는 뭐 요즘엔 잘 안 두는 수인데 마가 나오겠다는 건가요? 공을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마가 뜨면은 이제 여기 먹는 수가 있어가지고 먹으면 되죠. 먹으면 되고, 차가 취하시겠다는 거죠. 끼우면 이제 마가 변으로 가는 수도 둘 수 있거든요. 아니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대차를 해도 됩니다. 대차를 해도 마가 있어가지고 대차라는 게 좀 좋을 것 같네. 장군 보내면 사러 받으면 되고, 마를 달라고 이제 포를 넘기면서 시키는 수가 되기 때문에 대차하는 수가 좋아 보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양차합세 가겠다는 거죠? 양차합세 가겠다. 양차합세 가는 수가 있나? 그렇네요. 이렇게 올리든가 차가 목에 일단 응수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올리는 수도 좀 취약해지긴 하거든요. 변으로 쓸면 상이 나온다. 쓸고 둡시다. 네, 합병 합병하죠. 이 상으로 같이 치는 수도 둘 수 있거든요. 같이 쳐버려. 취하겠다는 건데 상으로 차먹겠다는 거죠. 같이 먹으면서 차를 노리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지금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아, 여기 치는 수도 있네. 여기 치는 수도 있나요? 또 먹어봅시다. 상으로 여기 치겠다는 거고, 차가 이제 줄차를 세우면은 저도 이제 같이 여기 때려볼게요. 저도 먼저 때리면서 둬도 될 것 같고, 일단 봅시다. 상대 두는 거 보고 더 보도록 할게요. 여기 취하면은 이제 차가 이렇게 달라고 하면 될 것 같고, 또 차를 걸고 이제 상위 지켜주니까 여기 당장 먹지는 뭐하죠. 요렇게 두고 그 다음에 합병을 하는 수 둘 수가 있겠네요. 그럼 상위 여기를 치긴 친다는 의도인데, 여길 치겠죠 아마. 여길 맞으면은 이제 여기가 걸리니까 일단 마가 나가서 상을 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이 걸렸으니까 상이 뭐 다시 원위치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음, 이거는 이제 차가 좋은 자리 잡았기 때문에 외통수죠. 차가 이제 올라가서 외통 방비합시다. 일단 이 말을 달라고 먼저 이 자리 잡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말을 먼저 달라고 해주고, 지금 여기 또 때리는 게 있다는 거거든요. 형태 나쁘게 만들겠다고. 일단 말을 먼저 달라고 합시다. 그리고 지금 상으로 치는 수를 마로 이렇게 막는 수도 둘 수 있거든요. 상 뜨는 수를 먼저 방비를 한 거죠. 말을 달라고 하면서. 이제 마 먹는 수가 면포를 노리기 때문에 절대 선수거든요. 여기 치면은 마 때리면서 면포로 선수로 걸기 때문에. 그렇죠. 이러면 이제 마가 여기 뜨면서 상으로 치는 수를 좀 방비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상으로 맞으면은 이제 독병이 좀 약해지고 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요렇게 두고 이제 사람 받고 분할하든가 그렇게 두도록 할게요. 살 한번 넣어주고, 지금은 이제 포로 차를 걸어버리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포가 차를 걸고 차 걸렸으니까 이탈하겠죠. 뒤에 졸 치겠습니다. 이제 뒤에 졸을 치고 차가 다시 끼우면은 이 자리 오면은 말을 쳐버리고요. 먹으면은 또 여기까지 먹는 뭐 그런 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차가 걸렸으니까 차가 무조건 이탈하겠죠. 무조건 이탈하실 것 같고, 뒤에 졸 치는 수, 졸친과 동시에 마가 상 때리는 수가 있어가지고 차가 다시 끼울 겁니다 아마. 그런 확률이 아주 높거든요. 먹는 거와 동시에 마가 상 때리는 장군수가 나오기 때문에 다시 이 자리 원위치를 할 겁니다 아마. 차 걸려가지고 일단 빠질 겁니다. 그죠? 차를 죽이진 않겠죠. 먹고 죽진 않을 거고. 뒤에 조라발이 먹으려고 하는 건데 장고를 하네. 차가 빠지면 뒤에 조를 먹는다. 차가 원리 위치로 온다. 그럼 포가 말을 친다. 졸로 먹으면 차가 조를 때리면서 공격을 간다. 뭐 그런 진행 될 듯 하네요. 어잉? 차를 죽여버리네? 이게 뭐야?
이건 뭐죠? 차를 죽이면 <laughs> 어쩌자는 거죠, 이거. 아하, 이 차가 빠져주고 이제 마까지 먹겠다 이건데 빠져가지고 졸로 먹으면 차가 먹으면서 마 또 노리면서 그렇게 두겠습니다. 뭔가 좀 착각하신 게 아닌가 생각도 되어지고. 야, 난감하네. 지금 마가 취하는 수도 있고 차가 취하는 수도 있고 그렇네요. 마가 취하면서 상을 먼저 걸 수도 있고, 일단 차가 취하면서 일단 마를 먼저 겁시다. 마가 원위치로 하라. 그렇게 두고 어, 차를 걸면서 오시네. 이러면 이제 양찹 세우면서 말을 먼저 또 노릴 수가 있고요. 일단 장군을 먼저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장군을 먼저 불러주고 양찹세 가는 게 좋겠네요. 지금 마가 못 빠지게, 기마로 못 빠지게 장군을 먼저 불러주고 사로 받아라 이거죠. 그때 이제 합세를 가면은 마도 좀 사망각이네요. 마 달라 하면 마가 살 방법이 없죠. 마가 살 방법이 없습니다. 아, 저렇게 가는 수는 이게 어떤 수가 있냐면은 차가 요렇게 요렇게 가버리거든요. 그러면 또 죽죠. 이게 살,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마가 나오질 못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가면 이제 사망이거든요. 아, 저렇게 아, 상으로 지켜준다. 어허. 그게 되는 수인가? 일단 여기 가봅시다. 면포하는 것보다 여기 가서 두는 게 좋죠. 상맥을 막아버리고 먹어보거든요. 지금은 포가 걸리죠. 포가. 포가 또 걸려있고. 기무를 살릴 수 있나 모르겠습니다. 다 보죠. 기무를 살릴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은 상맥을 막고 있기 때문에 차가 이제 포 때려버리거든요. 그냥 먹어버리죠. 이렇게. 포가 살려면 다시 여기 마가 지켜준 자리 여기로 와야 되는데 이 마가 나갔을 때가 좀 불편하죠. 양방 걸리니까. 이 다 죽을 것 같습니다. 여기 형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 깨꼬닥이죠. 포가. 상벽이 막혔기 때문에 그냥 사망입니다. 사망. 포로 취하면 되고. 마가 떠서 뭐 차를 걸고 이런 거는 이제 차포장 때리면서 빠지면서 먹어버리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이 됩니다. 아니면 지금 포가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마가 이렇게 빠지면서 차를 걸 수가 있거든요. 차를 걸면은 포 죽이고 이제 마 달라고 이렇게 가도 되죠.
남았습니다.
지금은 이 마가 뜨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네요. 상을 노리면서 상 쳐버리고 마 먹겠다. 그런 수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마가 상을 치겠다는 거죠. 마가 상을 치고 마가 먹으면 차가 마를 먹겠다. 그런 의도입니다. 이러면 이제 마가 또 여기 뜨는 수가 둘 수가 좀 있죠. 여기 떠가지고 또 살을 노리는 수 둘 수가 있거든요. 일단 계속 공격합시다. 사달라. 점수차가 워낙 많이 나가지고 대충 뭐 바꿔먹어도
남았습니다.
뭐 툭툭 쳐버려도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장군 마로 막나요? 마로 막나? 일단 뭐 장군 불러봐야죠. 뭘 또 또 이득이 나오겠습니다. 이 마장도 있고요. 마장도 있고. 지금은 이제 여기 치는 수도 둘 수 있죠. 장군이니까 먹으면 포로 이제 마를 치는, 여기를 먹어버립시다. 장군이니까 먹겠죠. 그러면 포로 마를 치면 됩니다. 그리고 먹으면 되겠죠. 여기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상을 먹고 그냥 죽어버려도 뭐 무난하게 뭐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지금 당장 못 먹으니까 차가 있어가지고 상이 나가보죠. 이러면 이제 여기가 죽죠. 상이 먹으면 되고. 잘 넣었습니다. 이러면 뭐 그저 끝났다고 봐야죠. 상을 그냥 죽여가지고 뭐 달라고 하지도 뭐하죠. 여기 막 먹어도 되고 다시 원위치를 해도 되고. 아까 전에 그 부분만 보고 가죠. 그 부분에 차를 죽이시는 바람에 굉장히 장군하시다 그냥 차를 죽이셨거든요. 이게 왜 그렇게 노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차를 달라고 왔을 때 차가 그냥 피하면 될 것 같은데 무난하게 그냥 쭉 빠졌다고 봅시다. 그냥 쭉 빠졌다 그러면 여기 먹을 수가 있죠. 먹으면 이 마가 상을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응수를 해야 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오진 않을 거고 일단 뭐 기물을 걸겠죠. 이렇게 포로 달라고. 포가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이 말을 치는 겁니다. 말을. 억울하니까 이제 안, 안 먹으면 그냥 넘어오니까 먹겠죠. 뭐 이런 진행이 될 것 같은데. 그죠? 조를 달라고 하면 조를 지켜야 되니까 차가 지키지 뭐하고 포를 이렇게 넘겨서 지키겠네요. 뭐 요 정도 진행이 좀 되지 않을까.
포장 불러주고 뭐 요런 진행이 좀 됐을 것 같거든요. 조를 계속 걸겠다고. 포가 넘가 공이 돌리면은 차가 이제 조를 취하는 수가 둘 수가 있으니까 요런 진행을 좀 했, 했을 것 같습니다. 이득이 좀 나오긴 하겠네요. 졸이 또 걸려가지고 이제 올리지를 뭐하고 쓸면 그냥 먹으면 되고 먹을 때도 좀 괜찮긴 하네요. 뭐 공을 돌리거나 하면 그냥 먹으면 되고 상이 또 걸리니까 뭐 차로 지키나요? 잘 넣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